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쭈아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너무 오랜만에 토크쇼를 갖고서 우리 같이 소리 튜닝을 해볼까 합니다. 아주 깊숙하게 아, 이런 게 소리 튜닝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자세하고 아주 깊게 깊게 소리 튜닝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일단 어느 같이 수업을 따라 해 보시면서요. 물론 이걸 이용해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것도 필요하시지만 혼자 뭔가 쉐도잉을 한다거나 영화를 뭐 보고 쉐도잉을 한다거나 공부를 할 때 아, 요런 순서로 요런 방식으로 하면 좋겠구나 라는 감을 한번 잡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let's get started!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you know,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and uh, he looks at the waiter, and he says, uh, I'll have a tequila. And I said, whoa, whoa, man, hold up. What you doing?
Yeah.
And he says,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Dad. <laughs>
That's why. That's, <laughs> oh no, that's why he got you out.
I was like, you joker.
자, 이제 우리가 한번 쫙 음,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아, 대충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알겠다 정도, 그죠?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오고 가는지 알겠다? 일 수도 있고요. 뭔 소리야? 전혀 모르겠어. 근데 웃기는 얘기인 것 같아. <laughs> 이러실 수도 있어요. 어, 그렇게 한번 상황을 한번 보는 거예요. 영상을 보고 아, 이게 대충 어떤 상황에 대한 얘기인가 보다 라는 감을 먼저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영으로 어, 해보는 거예요. 먼저 어떤 얘기일까? 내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하고 내 나름의 영어를 쫙 다 끄집어내서 뭔가 sentence를 만들어 가는 거죠. 근데 그냥 글을 보고 간다기보다 이미 상황을 보고 어느 정도 어, 봤잖아요. 그죠? 그런 상황에서 이런 말을 어떻게 할까? 어떤 느낌으로 할까를 생각하는 게 조금 다릅니다. 자, 그러면 어, 한번 해볼까요? 음, 그리고 나서 저희는 레스토랑에 갑니다. 자, 여러분의 영어를 다 어, full 가동시켜 보세요. 그리고 나서 난 뭐라고 할까, 영어로? 저희는 자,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레스토랑에 갑니다. 떠오르는 영어가 싹 있으세요? 자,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어디 가서 이런 말 할 때 영어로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있잖아요. 이런 거는 뭐라고 영어로 하면 좋을까? 탁 떠오르는 게 있으세요? 그리고 제이든이 특히나 신났었어요. 어, 여기 이렇게 <laughs> 아니면 없거나 <laughs> 그죠? 특히 신났었어요. 음, 나 같으면 뭐라고 할까? And Jaden was 신났었어? 뭐라고 하지? Excited? 이런 단어 쓰면 되나? 근데 아까 영어 여러분이 그 영상 보셨을 때 또 기억나는 게 있을 수도 있죠. 그죠? 그러면 갖다 쓰는 거예요. 아시죠? You know? <laughs> 그죠? 그냥 해보는 거예요. 저희는 레스토랑에 앉았죠. 저희는 레스토랑에 앉다. We? 앉다? Sit? Restaurant? 그때는 뭐라고 써야 되지? at을 써야 되나? 혼자 고민을 해보시는 시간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보고 외우는 것보다. 음, 이 문장 해보셨죠? 그런데 음, 걔가 웨이터를 보더라고. 여기서 걔란 제이든이죠. 제이든 남자예요. He. 걔가 보더라고, 보더라고, 보다, 보다, 보다 뭐라고 하면 될까요? 보다. 어, 딱 떠오르는 거 있으면 얘기하시는 거예요. 웨이터를 보다. 나 같으면 영어로 뭐라고 할까? 웨이터를 보다. 음. 그리고 걔가 말하더라고. 그렇죠? He 말하더라고. He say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전 데킬라로 할게요. 전 데킬라로 갈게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레스토랑 가서 이렇게 주문하잖아요. 전 데킬라 할게요. 뭐라고 하세요? 여러분은 요 말을 할 때. 전 데킬라로 갈게요. 음, 저는 데킬라로 할게요. I want 뭐 이런 단어도 괜찮고요. 그렇죠? Can I? 이렇게도 괜찮죠. 약간의 뉘앙스가 달라지는 거예요. 나름의 영어, 최대한 영어 다, 다 끄집어내세요. 여러분의 영어. 그리고 제가 말했죠. And 나는 말했다. 뭐라고 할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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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똑같죠, 한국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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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잠깐. 떠오르는 영어? 너 뭐하냐? <laughs> 떠오르는 영어? 너 뭐하냐? 그때 말투와 어, 표정을 잘 보셔야 돼요. 음. 그리고 걔가 말하기를 영국에서는 음주 가능 나이가 열여덟 살이에요, 아빠. 아, 왜 윌 스미스가 표정이 되게 웃긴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아, 이 말할 때 그런 표정으로 얘기했던 건가? 또 이런 생각이 들죠. 영국에서는 음주 가능 나이가, 와, 이걸 뭐라고 할까? 음주 가능 나이. 열여덟 살이에요. 영국에서는. 아빠. 자, 지금 하고 계시죠? Sentence 만드는 거. 맞아요. 그게, 아이고, 이거 뭐라고 할까요? <laughs> 아이고. 그래서 걔가 나오라고 했군요. 그래서 걔가 나오게 한 거군요.
그래서 걔가, 여기서 걔란 계속 제든이에요. He가 당신을 나오게 했군요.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할까? 그죠? 여러분 떠오르는 영어 지금 막 해보세요. 제가 그랬죠? 그래서 이 사기꾼 같은 놈, 이 사기꾼 같은 놈, 음, 진짜 사기꾼 아니고 사기꾼 같은 놈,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단어는 뭐가 있을까? 나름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어, 보시고 스크립을 보시면 느낌이 다릅니다. 자, 요 한영은요, 제가 어, 달아드릴게요. 음, 그러면 요거 보시고 계속 저희 그 어, 미라클 스쿨 그 카페 사이트에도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 보시고 계속 영어로 말하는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소리 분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소리 분석 굉장히 촘촘하게 한번 해볼게요. And then, and then. 자, and이라는 거는요, 일단 항상 기능어죠. 항상 기능어기 때문에 얘를 정말로 어, 원래 요거의 발음 기호가 뭐죠? 발음 기호 요거죠. 그쵸? 요 발음 기호가 a, 요 소리잖아요. Apple, 그쵸? And. 그런데 이렇게 and 할 때는 거의 대부분 없어요. 물론 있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강조하고 싶을 때. 그럴 때 빼고는 보통은 다 schwa 처리죠. Schwa 발음. 그래서 어, 근데 요거 뺄 때도 많아요. 어, 그래서 on 이렇게 할 때도 많고요. 아니면 그냥 어, 이렇게만 표현할 때도 많아요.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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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는 소리가 굉장히 좀 잘 들린 편이에요. 그래서 근데 드까지는 안 들리고 약간 and까지 한 정도죠. And then. 자, 여기서 th는 뭐죠? 돼지꼬리 소리예요. 돼지꼬리. 그래서 then, 그쵸? And then, and then, and then, and then. 그쵸? 들어보세요.
And, and, and.
그쵸? 그렇게 들리죠? We go to a restaurant. 자, 일단은 리듬의 구조를 보면요. We 기능어죠. 그 다음에 go 내용어, 기능어, 기능어. 그 다음에 restaurant 하면 어, 얘는 이렇게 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restaurant 기억 잘 해두세요. 요거 발음이요. 이렇게 발음이 돼요. 하나, 둘. 그래서 rest. 강세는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rest, rest, rest. R에서 발성 터지셔야 돼요. R, 그쵸? Rest, rest. 그쵸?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원래는 schwa 소리예요. 그래서 schwa로 restaurant, restaurant 이렇게 소리 내셔도 괜찮고요. 이게 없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서 restaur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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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taurant 이렇게 소리 내셔도 괜찮습니다. 발음 기호 보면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restaurant, rest, t, t, t 소리 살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restaurant, restaurant, restaurant. 자, 여기서는 어떻게 들렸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To a restaurant, to a restaurant.
그쵸? 그렇게 들리죠? Restaurant. 자, 그 다음에 we go to. 자, we go to. Da-da-da, da-da-da, da-da-da. We go to, we go to. 이렇게 들렸죠? We go to. 자, 근데 여러분 to 소리도 역시 기능어잖아요. 기능어일 때 여기 to가 원래는 발음 기호가 이렇게 써 있어요. To, 그쵸? To, 그쵸? 자, 그렇게 나올 때도 있고 얘가 schwa 처리될 때도 있어요. 보통은 이게 to 같은 to 소리가 들릴 때는 언제냐면 뒤에 모음이 오면은 보통 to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뒤에 자음이 오면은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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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이렇게 약화됩니다. 자, 근데 여기 자음 모음이 왔으니까 지금 윌 스미스도 약간 to 느낌으로 소리 냈던 거 혹시 아세요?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To. 그쵸? 이렇게 소리가 들리죠? 그래서 we go to, we go to, we go to, da-da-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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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to, we go to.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restaurant, restaurant. 여기는 아 발음이에요. 그래서 restaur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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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taurant. 그쵸? 우리는 레스토랑이라고 하죠. Restaurant, restaurant. 여기까지 해볼까요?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여기까지 시작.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자, 끝에 트 소리 거의 안 나올 수 있어요. Restaurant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Restaurant까지 하셔도 돼요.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다시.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오케이. 자, 잘 들리시죠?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오케이. 자, 다음. And you know, 이때 you know, 뭐죠? 필러예요, filler. And you know, 여기서 you know 참 많이 썼어요, 윌 스미스가. And you know. 자, 이때는 조금 살리자는 느낌이 있죠, 그쵸? And you know. 만약에 죽이면 n, n, n. 더 죽이면 n, 그쵸? And you know, and you know. 안 들려요. And you know, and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도 필러기 때문에 you know. 여기서는 조금 힘을 준 편이에요. You know. 약간 좀 이렇게 어, 유머한다는 걸 좀 보여주려고, 그죠? 그런데 어, 원래 필러는 힘을 많이 안 주고 그냥 훅 하고 지나가는 느낌으로 많이 하죠. And you know, and you know, and you know 이런 느낌으로요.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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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den, J, J, 여기 J 소리죠. 그쵸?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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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J, Jaden. 우리 J 소리 어떻게 내는지 기억 안 나시면은 제 음소단위 교육 가서 보세요. J, 그쵸? Jaden, Jaden, Jaden. 자, 사람 이름이죠. Jaden was. 여러분, was 할 때 요거는 z 사운드고요. 역시 어, 아시다시피 얘는 기능어예요. 그래서 was 절대 이러지 않죠. Jaden was. 지금 한 단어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한 단어처럼 들리고 강세는 마치 여기다 찍고 Jaden was, Jaden was 이렇게 들리셔야지 Jaden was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Jaden was. 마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단어처럼 들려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한 단어처럼 들리고요. 그죠? And you know, and Jaden was just 하면서 다 이어져야 돼요. Jaden was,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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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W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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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Just particularly 이러려면 너무 힘들죠. 왜냐하면 이렇게 자음이 미친 듯이 뭉쳐있을 때는 발음 자체가 하기가 힘들어요. Just pa 여기까지 하려고 그러니까. 그죠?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자음 세 개가 뭉쳐있을 때는 빠져요, 하나가. 그래서 just, just, just 여기까지만 소리 내셔도 됩니다. Jaden was just. 그럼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Jaden was just. 그런데 강세는 마치 여기에 강세가 있는 여기서부터까지가 한 단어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Jaden was just. 그죠? Jaden was just. 다시 Jaden was just. 그죠? Jaden was just particular. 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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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 자, 여기 자체가 R 소리예요. Per, per, per. 그죠? Per, per, T. 강세는 여기 있습니다. Particularly, particularly, particularly. 그죠? L, 그죠? Particularly, particularly. 특히나 excited, excited. 강세 여기 있고요. 이때는 S 소리죠. 그쵸? 그 다음에 I 소리예요. 그래서 excited, excited. 자, T. 과거형 표시할 때 어, T나 D로 끝나는 거는 보통 이디를 붙인다고 하는데, 자, 요거 발음 기호 어떻게 되셔야 되냐면 excite, 이것도 D, 이것도 D 됩니다. 그래서 excited, excited. 그런데 이때 T에는 강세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보통 소리가 어, T를 중심으로 해서 자, 모음, 모음이 있을 경우는 한국어로 리을 표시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excited, 리리리리리리 편하게 들리죠, 그죠? Excited, excited, excited. 그래서 excited 이렇게 안 하고 excited, excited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다시 들어보세요.
You know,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그죠? 그렇게 들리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단어처럼 나갈 겁니다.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배가 숨을 끊으시면 안 돼요. 배의 숨을 계속 이어집니다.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하고 이어지는 거죠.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빨리 해도 이렇게 중요한 부분만 꽉꽉 눌러가면서 가는 거예요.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그쵸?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자, 여러분 어떤 소리가 잘 들리셨어요? 귀에 딱 꽂히는 소리. 그쵸? 여기 들렸고요. 그 다음 이거 들렸죠? 그죠? 자, 그러면 보통 제가 오버하면 어떻게까지 소리가 들리냐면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이런 느낌으로 소리가 들리셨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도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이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the data, the data, the dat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리듬이 그렇죠? 자, 발성을 일으키는 애가 바로 어떤 자음? S 자음이에요. 그래서 we sit, we sit down, we sit down. 여러분 T하고 D가 같은 계열이에요. 그렇죠? 얘는 무성음, 유성음일 뿐이죠. 그래서 어떨 때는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하나를 빼고 이렇게 소리를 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 sit down, sit down, sit down 이렇게 하는 거 들어보신 적 있죠? Hey, sit down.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그렇지 않았어요. 여기는 어, 윌 스미스가 소리를 sit down 이렇게 안 하고요. 여기를 굉장히 살렸습니다. 이 T를 살리게 되면요. T 다음에 자음이 오면 소리를 살짝 끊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stop T가 되죠. 그래서 sit, sit, sit 하고 끊어줘야 돼요. Sit down, we sit down, we sit down, we sit down. 들어볼게요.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자, 그렇게 들리시죠? We sit down, we sit down at the, we sit down at the, at the, at the, at the 역시 강세 없죠? 자, 역시 schwa 소리고요. At the, at the, at the, at the, at the, at the. 그쵸? 그 다음에 역시 강세 여기에 터집니다. At the restaurant, at the restaurant, at the restaurant, restaurant, restaurant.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발음이 쉬울 거예요. Restaurant, restaurant. 그쵸? At the restaurant, at the restaurant, da da da, da da, da da, at the restaurant. 여기까지 한 단어로, 한 단어처럼 나오게 한번 해볼게요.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됐죠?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빨리 해도 그렇고요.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And um, 그리고 he looks at the waiter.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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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자, 요런 리듬이죠. 그쵸? Da 할 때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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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L 소리고요. 이때 오, 두 개 나오는 거는 어, 말발굽 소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 에, 으, 약간 한국어 으 느낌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look 하시면 안 돼요. Looks, looks, looks. 그쵸? He looks, he looks, he looks. 자, 그 다음에 자음 다음에 모음 오는 건 무조건 이어져요. 그래서 looks at, looks at, looks at, looks at, looks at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He looks at, he looks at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He looks at. 그 다음에 W 발음 잘하시고요. Waiter, w, waiter. 이때 T에 강세 없고 그 다음에 모음과 모음 사이에 했을 때 역시 D, 리을 소리 나옵니다. 그래서 waiter, waiter, waiter 이렇게 편하게 나올 수 있죠. 물론 waiter 하셔도 돼요. He looks at the waiter. Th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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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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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리듬이에요. Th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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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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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Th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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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Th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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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흥겹죠. 그쵸? 영어 넣어볼까요? He looks at the waiter. He looks at the waiter. He looks at the waiter. 요 리듬 그대로 나오죠. And it says, and it says. 요거 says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 A예요. 그 다음에 Z 소리입니다. 그래서 says, said, 에 발음입니다. Says, says, and it says, and it says, and it says. 들어볼까요? 그쵸? And it says. 자, I will은요, all. 그냥 dark의 소리만 내도 되는 애예요. 그냥 I'll have, I'll have, I'll have, I'll have. 그쵸? I'll have, I'll have. 역시 얘는 소리 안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되죠. I'll have, I'll have, I'll have. 강세 여기 찍히죠? I'll have a tequila, I'll have a tequila. 자, 요거 K 소리고요. 자, 여기는 I, tequila. 그래서 t, t, 강세 여기 있어요. Tequila, tequila, tequila. 그쵸? I'll have a tequila. I'll have a tequila. I'll have a tequila. And I said, and I said, and I said. 그쵸? 이것도 역시 S 소리입니다. 요거 하나가. 그래서 said, said, said. 우리 에 어떻게 하는지 배웠죠? 그쵸? And I said, and I said, and I said. 요거 다 소리 없어지고 and I, and I, and I, and I, and I, and I 이렇게 들리죠? And I, and I 연결해서 and I, and I said. 거의 안 들려요. And I said, and I said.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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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보통 우리가 그 말들 이렇게 진정시킬 때 하는 거죠. 그죠? Whoa, whoa, whoa. 그죠? Whoa. 오 소리예요. O. Whoa. 그죠? Whoa, whoa, man. 잠깐. Hold up. 그쵸? Hold up. 뭐 wait 이런 것도 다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아까 wait 하면 잘 하신 거예요. 답은 없어요, 영어에. 자, hold up. 자, 얘도 역시 old 소리죠. O. O 모음이에요. O. 그래서 old, old. H 붙이면 hold, hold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음에다가 모음으로 끝나니까 연결해서 hold up, Hold up, hold up 이렇게 한 단어처럼 나오는 거죠. What you doing? What you doing? What you doing? 들어볼까요?
What? What you doing? What? What you doing? What? What you doing?
자, 여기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원래는 문법상 여기 아가 있어야 되죠. What are you doing? 그런데 이렇게 줄여서 많이 얘기합니다. 동사, 비동사 빼고 말할 때 굉장히 많죠. 자, 얘는 T 다음에 Y가 붙일 때 보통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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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소리 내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what you, what you, what you, what you. 자, 역시 추로 들리죠? 그렇죠? What you doing? What you doing? What you doing? What you doing? 이렇게 들리죠? 자, 강세 여기 있고요. Doing. 그렇죠? What you doing? 너 뭐하냐? 이런 뜻이죠. What you doing? And said, and said. 계속 하고 있는 거죠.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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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 any, and said, and said, and said. 역시 에, and said. 자, 걔가 뭐라고 하냐면 they're drinking, drinking. 강세 여기 있죠? Drinking. D R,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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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약간 주소리 내시면 편하세요. Drinking, drinking 하시는 것보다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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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소리 내서 drinking, drinking, drinking. 그쵸? They're drinking, they're drinking age. 얘는 E, E, 그 다음에 어, J 할 때 쓰는 J 사운드잖아요. 그래서 age, age, age. 그쵸? 자, 그런데 drinking age, drinking age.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아, 그냥 어, 음주 가능 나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서 배우시는 거예요. 음주 가능 나이 아까는 막 drinking able 써야 되나 막 별 생각 다 들었잖아요. 그죠? 그냥 이렇게 편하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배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외우잖아요. 그럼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감흥이 없다 그러죠. 아, 이렇게 쉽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뭔가 혼자 시도해보고 좌절하고서 나중에 find out 했을 때 여러분의 그 감흥이 훨씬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영을 하고 나서 영어로 보시라는 얘기예요. The drinking age. 이렇게 연결되죠. Drinking ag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단어인 것처럼 해볼게요. The drinking age. The drinking ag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이어볼까요? 자, J로 끝나고 is가 붙잖아요. 그러면 자음 다음에 모음이니까 붙어버리죠. Ages, ages. 그 다음에 the sound, ages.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The drinking ages. 이렇게 한 단어처럼 붙는 거예요. The drinking ages. 이렇게 다 붙여서 얘네가 소리를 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안 들리는 거예요. 오케이? The drinking ages. The drinking ages. 그 다음에 the drinking ages. The drinking ages. eighteen. eighteen. 강세 eighteen에 있어요. eighteen. eighteen. 그 다음에 N으로 끝나고 역시 I로 시작하니까 연결되니까 eight, eight, eighteen is. eighteen in 이렇게 연결되죠. eighteen in England. eighteen in 또 연결. eighteen in Eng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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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도 역시 으, 이, 이, 단모, 에, 에 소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schwa예요. 그러면 England, England, England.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도 England 하지 마세요. 드 빼. 자, 그럼 여기까지만 소리 내셔도 괜찮아요. England, England. 그쵸? 그럼 여기까지 해볼까요? eighteen in England. 이렇게 하면 한 단어처럼 들죠? eighteen in England. 시작. eighteen in England. 되셨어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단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천천히 다시 시작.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Dad까지 이을 수 있겠죠. Dad, 그쵸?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단어로 들렸어요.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Dad. 이렇게요. 그죠? 다시 들어볼까요?
And he says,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Dad. And he says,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Dad. And he says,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Dad.
그죠? 이제 들리시죠? Right? That's right. That's 하면서 어, 지미가 굉장히 어, 오버하면서 허, 대박 이런 말투로 지금 하고 있어요. 여러분 T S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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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that's, that's 그죠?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right. 그죠? 근데 여기 조금 빨리 하면 약간 쯔처럼 들릴 때도 있어요. That's, that's 이런 느낌으로 that's right 이런 느낌으로. Oh 느낌이죠. Oh no 아니에요. Oh, oh, oh no예요. Oh no, oh no, oh no. 아이고 이런 <laughs> 이걸 영어로 oh no <laughs> 이렇게. That's why. 그래서 that's 그죠? That's why. He got you. 이것도 역시 여러분 T하고 U를 붙이면 got you, 추추추 소리 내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끊으셔도 괜찮아요. Got you, got you. 여기서는 어떻게 들어볼까요?
That's why he got you. That's why he got you. That's why he got you.
Got you out, got you out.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I was like, 나는 내가 뭐라 그랬냐면 I was like 제가 요 요거 많이 말했죠. 과거 내가 전번에 뭐라고 했냐면 하면서 따옴표 붙일 때 할 수 있는 말. She was like, I was like, 그죠? I was like, you joker. 자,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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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사운드예요. J 사운드고 오늘 J 사운드 맞네요. 어, 잘 모르시겠으면 이번에 음소단위 한번 다시 J 사운드 가서 가보시고요. 자, 얘는 O 사운드예요. O, O. 그래서 Joe, Joe, Joker, Joker. 자, 크 사운드에 강세 없으면 어, 약간 된 소리 나올 수 있다. 그렇죠? Joker. 약간 girl, girl 느낌 들어도 되고 이거는 이제 옵션이 안 그러셔도 돼요. 그냥 Joker, cur, cur 하셔도 괜찮아요. You joker, you joker. Joker 하면은 원래 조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어, 조크를 약간 조금 좀 더 심하게 쳐서 <laughs> 사기 정도의 느낌? 근데 그게 정말 사기 아니고 한 정말 사기 아니고 한 요 정도 사기? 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you joker, you joker 이러면서 어, 오버하면서 소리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전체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And then we go to a restaurant, and, you know, and Jaden was just particularly excited, you know. We sit down at the restaurant, and uh, he looks at the waiter, and he says, uh, I'll have a tequila. And I said, whoa, whoa, man, hold up. What you doing?
Yeah.
And he says, the drinking age is eighteen in England, Dad. <laughs>
That's why. That's, <laughs> oh no, that's why he got you out.
I was like, you joker, you joker.
<laughs>
자, 어떠세요 여러분? 잘 들리시죠? 그쵸? 잘 들리시죠? 너무 잘 들리죠? 자, 요거 여러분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한영 제가 어, 카페에도 올려드리고 여기 어, 화살표 밑으로 하면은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죠? 거기서도 올려드릴 테니까 어, 항상 한영 꾸준히 하시면 음, 표현이 무지하게 많이 쌓여 가실 거고요. 소리 역시 같이 가시면 최고죠. 그래서 소리하고 그 다음에 한영하고 나면 여러분 점점 갈수록 영어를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자, 오늘 너무 수고하셨어요.